네, 또 와버렸습니다. <laughs> 어쩔 수 없지. 원래 한번 맛보면 못 빠져나가, 쩔은. 레벨 좀 올릴게요. 이렇게 된 김에. 그리고 지금 파티 구성원을 보시면 좌쪽이 다 썬콜이거든요. 네, 이번 팟 기대가 됩니다. 최고점 한번 찍어보자. 근데 일단은 저번에 갔을 때 1시간 최고점이 320만이었거든요. 근데 그게 1시간 해서 그런지 서비스를 조금 더 줘가지고 320만을 한 건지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오늘 그걸 좀 뛰어넘었으면 좋겠습니다. 솔직하게 기대를 하면 안 되는데 파티 구성원이 기대가 되잖아. 그건 맞잖아. 봐봐봐봐봐. 다들 기대하고 있잖아 지금. <laughs> 아, 원래 기대를 크게 하면 실망도 큰 법인데 일단 가보자고.
진화하자님, 유튜버신가?
<laughs> 이러면 아니요 이러면 된다. 봐봐 본 것 같아서 이러거든요 대부분. 근데 아니라고 하면 됩니다. 왜냐하면 여기서 맞다고 해버리면 파티원들이 약간 부담감을 가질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넘어가야 됩니다 이거는. 아무리 레벨이 낮다고 하지만 다른 직업들보다 잘 밀 수밖에 없는 구조다. 썬콜이 그렇다. 썬콜만큼 여기에 최적화돼 있는 직업은 없지. 오늘 100제 아이템 먹고 갑니다. 보세요. 근데 이벤트 기간이 끝났는데도 상자가 나오네? 일 안 할래? 혼텔 때문에 바쁜가? <laughs> 그럴 수도 있을 것 같긴 한데. 아이, 그래도 이런 기본적인 거는 좀... 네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 왜냐면 운영진 분들이 제 영상을 볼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 이유가 뭐냐면 멘토링 광고 배너라고 하나요? 아무튼 거기에 제 캐릭터가 쓰여지지 않았습니까? 그래서 그걸 보고 제가 영상을 하나 만들었죠. 메랜 홈피에 최초로 박제된 유튜버라고 해가지고 영상을 하나 올렸는데 이게 영상을 올린 지 이틀 만에 멘토링 배너가 바뀌었어요. 근데 이게 타이밍상 갑자기 바뀐 게 솔직히 조금 이상하긴 하잖아, 느낌상. 그래서 내 영상을 보나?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제 캐릭터의 누끼를 따려면 어찌됐든 결국 제 영상을 봐야 되거든요. 아, 그래서 뭐 업로드하는 영상마다 다 보는 건 아니지만 가끔 볼 확률은 조금 높겠구나 라는 망상을 조금 해보게 되네요. 예. 근데 좀 그럴듯하지 않나요? 근데 진짜 이 기세로 하다가는 네, 표도 레벨 따라잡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맞습니까? 컨트롤. 오, 뭔데 이거? 뭐야? 어? 아, 근데 이것도 싸겠다. 약간 푸켄에서 나오는 그 책이랑 비슷한 것 같은데 불캔도 잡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한 10만원 예상해봅니다.
뭐야. 살짝 집중해버리니까 바로 레벨업이네. 와, 진짜 근데 너무 맛있다. 일단 레벨 80대에 경험치 300만 이상 먹는다는 게 거의 치트급이긴 합니다. 말이 안 돼. 그리고 지금은 레벨업 할 때마다 경험치통이 20만씩 늘어나거든요. 한 91, 2까지는 두 타임만 해도 계속 1업 할 것 같은데. 니스록! 니스록! 잠시만, 진짜 나왔다. 미친! 예? <laughs> 뭐지 이거 진짜? 아, 제가 분명히 중간에 얘기했죠. 오늘 니스록 먹겠다고. <laughs> 자, 니스록 나왔는데 옵션은 나중에 확인하겠습니다. 미쳤다. 아, 근데 80렙 때 백지 아이템 먹은 사람이 있나? 거의 내가 최초 아닌가? 와, 심장 벌렁벌렁거린다 이거. <laughs> 와, 제가 진짜 맨날 녹음기 돌려가지고 그만 말하고 싶은데, 아, 진짜 테모 미쳤다. 제발 하옵만 아니어라. 사냥 끝나고 바로 확인합니다. 보통 불캔 영역 2층을 렙 몇부터 가지? 80렙 대가 가나? 가면 80렙 대 최초가 아닐 수도 있겠다. 일단 경험치부터 봅시다. 350만. <laughs> 최고점. 역시 삼썬콜. 근데 이게 메인이 아닙니다. 메인은 요거야 요거. 네 번째에 있는 거. 95가 정업이네요. 95. 제발. 나 가격부터 볼까? 아, 하옵은 보지 말자. 하옵 안 나올 건데 하옵을 왜 봐? 일단 정업이 1750, 일상 2700, 이상 5000 갑니다. 95 정업 3 찹. 아, 1 한대요? 아, 하옵만 나오지 말자고 제발. 아, 그래도 900. <laughs> 그래도 900. 아, 좀 에바다. 솔직히 한 이상 나오는 상상을 좀 해봤는데 역시 상상은 상상이네. 만약에 그냥 딱 정옷 먹었으면 바로 자투 먹으면 되는데, 아, 물론 지금도 니스록 팔아서 살 수 있긴 하지만 물약값이나 이런 걸 감당해야 된다고 했을 때 돈을 조금 남겨두는 게 좋기 때문에 지금 바로는 못 사고 니스록 팔고 레이든 스태프 5상 팔고 하면 이제 뭐 자투 끼고 무기도 가성비로 맞춰주면서 그렇게 템 세팅을 하면 될 것 같긴 해요.
왜 우삼은 잡템이 없을까요?
살짝 입이 근질근질하긴 한데 비틱은 안 하겠습니다. 네, 시청자분들이 비틱하는 거 진짜 싫어하더라고요. <laughs> 나 싫어요. 박히기 싫어. 아, 이것 자체가 일단 비틱인가? 그냥 말 꺼내는 자체가 비틱일 수도 입 다물고 있어야겠다. 그리고 요즘에 저랑 레벨대가 비슷한 분들이 질문하는 게 뭐냐면, 하둥이 하임 나무꾼 다음 사냥터는 어디냐? 라는 질문이 좀 많습니다. 근데 여러분 중요한 건 뭔지 아세요? 저도 88입니다. <laughs> 나도 88이야.
저도 아직 하둥에서 사냥할 레벨대란 말입니다. 그래도 알아봤습니다. 알아봤는데 확실하진 않습니다. 아마 불캔 영역이 다음 사냥터이지 않을까 싶은데 언제 넘어갈 수 있냐가 중요하겠죠. 이거는 디코나 고학을 보면 대충 알 수 있는데 대부분 정석 파티는 썬콜을 마력 650 이상을 많이 받더라고요. 물론 사람이 없을 시간대에는 더 낮은 썬콜을 구하기도 하는데 보통 여러분들은 대부분 사람이 많을 시간에 하시니까 650을 기준으로 잡으시면 될 것 같고, 가끔 가다가 이제 저렙팟을 구하는 것도 봤는데 이거는 마력 기준이 얼마나 되는지는 모르겠습니다. 아니면 저처럼 하임 나무꾼이나 하둥 2에서 돈을 번 다음에 이렇게 제네쩔을 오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, 저는. 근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저도 잘 몰라요. 저도 아직까지 하둥에서 벗어날 레벨이 안 됐기 때문에 정확하게 알아본 건 아닙니다. 디코에 있는 구직 글들 기준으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무조건 저를 신뢰하진 마시라. 예. 아, 살짝 배고프기도 하고 잠도 조금 오기 때문에 이번 타임 막타임 하고 조금 자고 오겠습니다. <laughs> 어? 집중력이 확 풀렸네 진짜. 아, 죄송합니다 여러분. 남은 시간 집중하겠습니다. 매직가드가 풀린지도 몰랐어. 와, 진짜 당황했네. 이러면 피해주기 전에 그만하는 게 맞아. 오, 청운검! <laughs> 청운검. 네, 저번에는 1화가 나왔는데요. 네, 정업입니다. 니스록이나 정업 나오지. 오! 아이씨. 이거는 별로. 좋습니다. 경험치 봅시다. 690만. 이번에도 뭐 아까 죽은 거 포함하면 한 350만에서 355만 정도 했겠네요. 야, 역시 삼선이 최고다. 좀 쉬고 오겠습니다.